18절 21절 말씀의 제목은 새 일을 행하리라. 새 일을 행하리라. 오늘 새 일이 무엇인가? 이사야 61장에 바벨에서 포로되어서 모든 질병, 저주, 고난 떠나가고 꽃이 피고 건강이 회복되고 모든 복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바로 이사야 43장의 새 일을 행한다는 것은 바로 이사야 61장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 새일이었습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14, 5년 전에 심장마비 직전에서 어마어마한 고통받다가 10일간 철야하고 불벼락 쳐서 심장이 고쳐지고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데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고 옛장 일을 생각하지 말고 보라, 새일 행한다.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낸다. 이 말씀이 생생하게 들려서 하나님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그러면서 이 날을 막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하나님이 작년, 재작년, 2, 3년 전부터 내 길을 열려줘요. 막 코로나 시도 엄청난 어려운 시대도 막 집회 가서 나 먹고 사는 데는 걱정 없이 하나님 물질도 주고 또 가는 곳마다 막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 이것 갖고 안 돼요. 더 크게 <laughs> 더 크게 수많은 사람들 좀 그래서 원래는 조금 그래요. 하나님 나를 조금 큰 기도원이나 큰 교회에서 나를 초빙해서 내가 몇 군데만 뛰면 세계적인 뛸 수가 있는데 하나님 어느 때입니까? 그러면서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형통하게 하옵소서. 나 혼자 가장 좋아하는 찬송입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 그래요. 어떤 사람을 복을 주냐? 어떤 사람? 이사야 43장의 말씀은 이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 1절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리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여호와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불 속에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날 때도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지금 이사야 이 선지자 하는 말씀은 바벨의 포로되어서 절망 중에 고통 중에 포로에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인데 막 두렵고 떨리고 여러 가지 질병이 막 있어서 누구를 26년 난 두려운 고통 속에 살았다. 어떤 사람은 막 평생 동안 악한 영에 시달리고 물질에 저주, 질병에 저주, 인생이 안 풀리고 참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이사야라는 뜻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하는데 하나님의 구원하는 영적 4차 방정식이 있어. 그것은 자, 하나님이 이사야 1장을 통해서도 소도 임자를 말도 구유주의가 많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소도 자기 주인을 안 돼. 말도 주인을 안 돼. 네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겨. 그리고 하나님 섬기다 타락해가지고 세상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마당을 먹고 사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1장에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로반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아파. 온몸이 아파. 온몸이 아프고 마른 상수리 나무다. 여러분, 농사진 사람이 비가 안 오니까 살 수가 없어. 마른 상수. 참 돈 떨어져, 건강 떨어져, 물질 떨어져, 자식 나가 비참한 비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내가 삼족을 쳐서 창세기 35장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라. 하나님을 만나야 돼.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나야지. 언제까지 세겜 땅에 살 것이냐, 세상 땅에 살 것이냐. 철저히 얘기하고 하나님 만나라. 그리고 지난주에는 복 받을 사람은 모든 죄에서 회개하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세상 유혹이 온다 해서 따라가면 망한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같고 복 있는 사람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지키고 사는 사람은 반드시 축복이 달려온다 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떤 사람은 지금 나에게 준 말씀이다. 나와 내 조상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온갖 죄와 허물 우상 속에서 살아서 인생의 쓴잔, 고통의 쓴잔, 주님의 쓴잔을 마시지 않으면 인생을 모르리. 인생의 쓴잔, 고통의 쓴잔, 질병의 쓴잔, 저주의 쓴잔을 마시지 아니하면 참, 저는 어제 혈액 혈소판암으로 다 죽어가. 공황장애, 혀가 막 갈라지고 하늘에 계신 사도신경한테 입이 혀가 끊어진다 해서 못한대, 못해. 어? 여기를 올 수가 없어. 전철 타고. 그래서 사정해서 내가 가서 예배 드렸는데 너무 목사님이 다 죽어가.
엄청난 고통받고 이도 안 되고 꼬리뼈, 다리뼈, 막 심장, 어깨 등 전신이 아파서 죽어가고 있어. 죽어가고 있어. 그래서 막 회개 기도문 있고 회개시키고 막 안수하니까 막 온몸이 흔들고 막 혓바닥이 나오고, 이 새끼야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네가 왜 나를 죽이려고 하냐, 손 떼라. 손에 얘기한다니까 손 떼라, 손 떼라 막 그러면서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조상 3, 4대 부처, 무당, 미신, 잡신, 우상, 천지신명 이 악한 영들이 들어와서 내가 너를 죽이려고 왔다. 그런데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냐? 내가 귀신을 죽이려고 한다고? 그러면서 막 손을 막 떼라고 막 욕을 해요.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요 영의 세계를 몰라요. 이 세상은 하나님 안 섬기고 우상 많이 섬기고 죄지면 인생의 쓴 자, 고통의 쓴 자, 질병의 쓴 자, 어마어마한 고통이 다가오고 있어요. 다가오고 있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진실로 섬겨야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스라엘 백성 말 안 들어. 그래가지고 이사야 1장 10절은 은을 찌꺼기를 이제라도 네가 변론하자. 네 죄를 고백해라. 안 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극상품 포도나무 가나안 땅에 살게 해준데 하나님 뜻대로 안 살고 죄 짓고 살다가 결국에는 극상품 포도나무와 들포도의 열매를 맺었어. 이사야 5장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적에게 붙이겠다. 이사야 1장에서 5장 말씀이 바벨의 포로에서 망쳐본다. 성령의 열매 맺지 않냐면 망친다. 그렇게 말하고 이사야 6장에 이사야가 회개하고 성령 받고 40년 동안 예언사역을 하고 그런 걸 보면서 이사야가 성령 충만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사야 22장에도 지금이라도 머리털을 뜯고 옷을 찢고 통곡하고 돌아오라. 너 죄로 인해서 망한다. 망한다. 그런데 무슨 놈의 하나님이 심판을 해. 웃기지 마라. 어? 그러면서 회개 안 하다가 결국에는 이스라엘 나라가 북쪽은 앗수르 망하고 남쪽 나라는 바벨에서 비참하게 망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장에서 39장은 이렇게 죄지어서 망하고 40장부터 절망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그러면서 이사야야 내 길을 예비하라. 이 세례 요한이어서 예수 만난 길을 예비하는데 그 예비하는 길이 무엇이냐? 회개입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고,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라. 죄를 지었을지라도 바로 내가 사랑하겠다, 용서하겠다. 그러면서 지금 절망, 고통, 괴로움 이런 속에서 막 두려워하고 있어. 두려워하고 있어. 괴로워하고 있어. 그런데 그 괴로워한 사람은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 그러고 있어도 내 오른손을 꽉 붙잡고 있어. 너 손 붙잡고 있어. 주한이도 붙잡고 있어. 지혜가 그래도 지혜도 딱 붙잡고 있어. 아무리 박은희 권사를 그런 영들이 공격해도 하나님 딱 붙잡고 있다. 의로운 손을 붙잡고 있어. 그런데 그래놓고 뭐라 하냐? 회개하라 합니다. 회개하라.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절망 중에 있는 사람이라도 회개하면 고쳐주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 그런 말씀을 했고, 자, 이사야 43장 25절 28절, 죄를 도말하는 자 여호와 앞에 내 허물을 도말하시니 내 죄를 기억나게 하라. 너는 나를 기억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자, 이사야 이 세기를 축복해 놓고 너 네 죄를 좀 고백해라. 나 생각나게 해라. 너 이야기해라. 회개해라. 회개해라. 그리고 이사야 43장 27절에 내 시조가 범죄하였고, 여러분 반드시 시조가 무엇이냐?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조상들이 범죄하고 너희 교사들이, 지도자들이, 왕, 제사, 성장들이 타락했다. 지금 한국계에 조상외지가 무조건 용서받는다. 또 목사님들이 깊은 회개 안 시켜. 이렇게 믿기만 믿으면 구원받았다. 이건 사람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된 구원론은 모든 죄에서 떠나야지. 그냥 예수만 믿고 구원받으면 병 고치기, 뭐 귀신 쫓아내고 복받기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의 죄를 뉘우치고 고치기 원한 것이지, 하나님 지금 고쳐주시어요. 그런데 그냥 고쳐주면 지 맘대로 살아요. 하나님 없어요. 며칠 나오다가 빠이빠이 죽을 때만 나와. 천국 가려고. 그런 양심 불량한 사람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하나님 하다 속으니까 안 돼. 그렇게 안 돼. 우리 조한 집사님 알고 있어요? <laughs> 조한 집사님 확 얼른 해주고 있어. 아직 더 변화돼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래서 이사야 55장 목마른 자를 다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 슬픈 자, 괴로운 자, 병든 자 다 내게 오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그러면서 이사야 55장 6절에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만날 만한 때, 지금 여러분이 그래요. 여러분이 간절히 찾고 막 회개하는 것이 그때가 만날 만한 때예요. 때를 찾으라는 것은 이때라, 이때라. 지금 구원받을 때라, 지금 만날 때라, 지금 회개할 때라, 벌받을 때라, 귀신 나갈 때라, 때라, 이때라, 이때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57장 15절은 통회하고 겸손한 자, 진실로 뉘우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 살아왔어요. 그것들이 나를 구원 못하더라고요. 무당이 내 병을 못 고치더라고요. 스님들이 아무리 구병실실해도 못 고치더라고요. 별짓거리도 예수만이 구원자입니다. 예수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아멘.
예수만 의지하고 <clears throat> 이사야 58장 1절은 나팔을 불어라. 뭘 나팔을 불어라 했습니다. 뭐 목소리를 크게 외쳐라. 여러분 진짜 기가 막혀봐. 살 수가 없어 봐. 공같이 부르짖어야 돼. 그런데 여기서 지금 1년 다 됐다가 이 말만 하는데 눈물을 좀 흘리기는 저희도 많이 흘렸는데 난 목이 안 샌 것이 아직도 살만한가 보다. 나 같으면 목을 쓰면 주여! 나 못 살아요. 나 죽겠어. 어저께 그러더라고요. 어저께 어떤 목사님이 너무 고통스러워. 하나님 살 수가 없다고요. 아파트에서 그래. 아파트가 문제가 아니야. 경찰 쫓아온 거 문제가 아니야. 지금 죽게 생겼는데, 죽게 생겼는데 기가 막혀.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져. 하다 보니까 너무 안 돼서 나도 뚝뚝뚝뚝 떨어져. 그러니 내가 나가! 불면은 뭘 그랑 이 귀신이나 이 혀, 나와, 나와, 나와. 뱀이 나하고요. 혓바닥을 들지요, 흔들지요. 너무너무 가슴 아파. 너무너무 가슴 아파. 이스라엘, 이사야 시대에 지금 우리나라에 세계적으로 영적으로 포도에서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몰라서 그렇지요. 어마어마했어. 너무너무 아파. 고통스러워. 울면서 막 얘기한다. 울면서.
막 소리 질러서 여러분 목을요 뭐래요? 이사야 55장 58장 1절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했어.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어? 그래서 태백산을 떠나가라. 삼각산을 떠나가라. 나 주님 한 번 너무 못 살아요. 야곱 야곱을 씨름하듯이 그렇게 하려고 주하니까 조금 하려는데 조금 내가 볼 때는 내 양이 안 차. <laughs> 그 막 씨름하고 매달리고 막 그렇게 하나님은 원하신 거예요. 여기서 이 목소리를 곰같이 부르자 해서 곰이 산에서 막 새끼 잃은 곰이 부리대기 애절하게 간절하게 목소리 안 새고 은혜 받는 사람은 좀 시간이 더 걸려. <laughs> 목소리 막 새고 막 죽여 하나님 나 못 참아 저렇게 막 울었었는데 막 하나님 달려오시는데 줄라면 죽어 말라면 죽어 에 하면 그래 막 해봐. 그럼 아이고 저를 죽어 숨 넘어가는데 엄마가 달려와. <laughs> 하나님도 뭐라 했냐면 목소리를 나팔같이 곰같이 불며 비둘기같이 슬피며 나를 찾아라. 죄를 진실로 뉘우친 거야. 이것이 죄를 건성으로 나만 고치면 나 이거 나 이렇게 살아. 이런 야곱 스님은 진짜 죄를 뉘우치고 구슬피 비둘기가 구슬피 굴구고 한 가지 구슬피 울면서 하나님께 다 돌아오라. 이사야 28장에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29장에는 죄를 지연, 하나님의 축복을 지연시켜. 얼른 얼른 응답 못 받아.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원치 않은도 하나님 손이 없어서 귀가 떠나서 네 나이 사이가 아직 회개가 덜 됐어. 회개가 덜 됐으니 더 깊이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러면서 이사야 59장 마지막 절에는요. 시온산에서 야 하나님의 구원인데 이 성령교회에서 구원인데 무엇을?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나의 죄와 조상의 죄를 완전히 회개한 자에게 구원을 베푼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을 쳐들어 죽여놓고 포로에 비참하게 살는데 아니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이 죄에서 매 때려놓고 너 뒤져버려라. 너 나한테 불순종했어.
크게 이사야를 선지자를 통해서 말해도 안 되니까 고난을 주면서 이제라도 뉘우치고 돌아와. 때려와 때리시고 주신 주님의 품을 어서 돌아와, 어서 돌아와. 주님이 때린 부모 마음이 더 아프면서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널 고쳐주마, 고쳐주마. 이것이 이제 이사야 40년 새 일을 행한다. 새 일을 행한다.
아멘.
광야의 길을, 사망의 강을 안 된 것을 막 되게 하고 물질도 풀어주고 자식이 풀어주고 그 다음에 병도 이사야 61장에는 포로된 자 해방시켜, 바벨론 호병시켜, 귀신 해방시켜, 또 병든 자 다 치료해줘. 또 마른 땅에 꽃이 피어, 그 비가 와.
아멘.
사업이 잘 돼, 자식이 잘 돼, 농사 잘 돼. 이것이 이사야 61장의 새 일을 행하리라. 오늘 나는 지난주에 복 받을 사람, 모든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 오늘은 아직도 내가 죄가 덜 회개됐다면 공같이 부르며 그 야곱이 날이 새도록 얍복강가에서 천사 씨름한 느낌 죄하고 씨름하면서 살 수가 없어요. 어제 그분 같은 우리 아들이 울어도 못하네. <laughs> 진짜 울고 매달리니까 나는 그래요. 그 사람 살겠더라고요. 마음 자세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잖아. 이렇게 죽으면. 그래서 왜 조상들이 무당부터 미신잡신 어마어마해가지고 그런 악한 신을 섬겼는데 왜 회개 안 하냐? 왜 한국교회는 예수만 믿으면 조상의 죄가 용서했다고 하냐? 조상 3, 4대의 죄 흐른데도 인정도 안 하고 잘못된 복음이 결국에 사람을 죽인다. 그러면서 눈물 콧물로 막 회개하니까 막 불이 오고 진동이 오고 직접 불이 와서 싹 이렇게 치료해. 그 사람도 이렇게 막 다 치료해. 아, 이까지 치료한다. 입이 갈라지고 혀가 사도시대 혀가 끊어지는 게 끊어져. 말 못하게. 그러니까 그때 다 점쟁이 무당 귀신 잡아갖고 아프게 하고 이도 밥을 먹고 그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그런데 하나님이 치료한 거 보면서 우리 성도들도 정말 빨리 응답받으려면 이사야 58장 넌 외쳐라. 나팔을 불어라.
간절하게 무릎 꿇고 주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내 인생이 너무 슬퍼요. 내 자식이 볼 수 없어요. 나 이대로 안 돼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뉘우치고 눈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이 오셔서 성령에서 귀신 쫓아냅니다. 성령에서 병도 고쳐줘요. 성령이 오셔서 물질을 막 줘요. 물질을 줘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회복시킨 하나님, 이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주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주가 너를 다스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도.